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집에 손님이 오셔갖고 선유폭포까지 걸어오게 됐어요. 아, 여기 이렇게 여기는 7월 7석이면 선녀들이 내려와서 목욕을 했다는 곳이에요. 그래서 선유폭포예요. 아, 얼음이 얼었지만 물이 흐르니까 흐르는 곳은 이렇게 얼지 않았는데, 이거 보세요. 지리산 계곡에 일단은 흐르는 물에는 이렇게 안 얼고 되게 됐지만 흐르지 않는 데는 다 이렇게 얼었어요. 아, 시원하죠? 걸어 올라왔더니 막 땀이 났어요. 시원한 이 폭포 소리로 땀을 식히고 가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눈을 감고 이 폭포 소리에 명상을 한번 해보세요. 한여름에 이곳을 오면 정말 덥지만 이 선유폭포에 들어서는 순간 찬바람이 불면서 정말 시원한 곳이에요, 여기가. 이분들이 덥다고 이 계곡물에 지금 발을 담갔는데 1분도 못 있고 몇 초 만에 그냥 넣었다가 <laughs> 이렇게 발을 꺼내서,
와, 1분도 못 있네. 아니, 발이 싹 다 끊어질 것 같아.
아,
1분?
2분.
2분?
선생님은 몇 분 정도 계셨어요?
2분.
2분?
2분, 2분.
딱 끊어잖아요.
나오지 않고 딱 2분이었어요?
예.
타이머.
와.
제가 보지를 않아서 모르겠네요.
2분.
딱 끊어잖아요.
자, 1분 해볼게요.
아.
아무튼 발 안 끊어지죠?
이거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여러분 봐봐요.
어떻게 안 되나 유튜브에 나오면.
아, <laughs>
안녕하세요. 놀러 오세요. 너무 좋아요.
여기 왔다고 도장 찍고 가는 거예요.
여기 선유폭포예요. 전혀 얼굴도 작은데.
어.
그치?
여러분, 저희가요 선유폭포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햇빛이 정말 좋아갖고 햇빛을 보면서 이렇게 차를 또 한 잔씩 마시고 있어요. 아, 추운데도 이렇게 햇빛을 보면서 차를 마시니까 너무 좋아요. 공기도 좋고 춥지만 너무 상큼하죠.
네. 네.
<laughs> 아.